꼬기다 닭다리살 파인다이닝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세빠띠. 꼬기다의 장점인 맛있는 소스는 따로 빼놓고 잘 손질된 닭다리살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줬습니다. 칼이 쑥쑥 들어갈 만큼 살이 부드러워요. 고명으로 사용할 겨자잎과 깻잎의 줄기를 제거하고 겹겹이 쌓은 다음 최대한 얇게 썰어서 향이 잘 섞이게 만들어줬습니다. 블렌더에 마늘, 된장, 사워크림, 간장, 매실청 넣고 곱게 갈아서 간을 잡아줄 소스를 만들고 잘 삶은 소면에 방금 만든 소스 열심히 버무려주면 맛이 풍부해져요. 넓은 접시 위에 소면 돌돌 말아서 예쁘게 올려놓고 그 위를 겨자잎과 깻잎으로 낭낭하게 덮어줍니다. 다시 그 위에 데리야끼 맛 닭다리살 듬뿍 올려준 다음 따로 빼둔 소스를 양쪽에 뿌려줬어요. 마무리로 고소한 들기름 살짝 뿌려주면 완성입니다. 파인다이닝에 종종 나오는 국수 요리를 닭다리살을 사용해서 만들어봤어요. 꼬기다 닭다리살이 뼈, 껍질, 지방은 전부 손질돼 있는데 소스는 잔뜩 머금고 있어서 고명으로 추가하기에 딱 좋습니다. 구독자분들이 너무 맛있게 즐겨주셔서 앵콜 프로모션을 진행하게 됐어요. 여름을 맞아서 더 많이 쟁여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Bon appétit!